아, 이제 내일 시험 볼 때 이거 부호 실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급하게 영상을 찍는데, 여기서 A, B, C 부호 체크할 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축 그리잖아. 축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꼭 이렇게 써주고, 여기가 오른쪽이니까 양수다 이렇게 써주잖아. 근데 a가 양수니까 이게 이렇게 그려지니까 a가 양수고, 자, 여기가 양수니까 여기가 음수지. 그러니까 b가 음수여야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b가 음수다. 그 다음에 여기 y절편이 0, c니까 얘가 지금 음수니까 c가 음수다. 이렇게 해서 쉽게 찾아내잖아. 근데 이거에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얘네를 변형해서 냈을 때 적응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냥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, 만약에 이렇게 억지로 학교 선생님이 바꿔서 냈어. 그러면은 이렇게 축이 있잖아. 똑같이 자, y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공식을 우선 써. 그 다음에 이 문제는 a가 a니까 여기는 여전히 마이너스 2a는 맞는 거고, 그 다음에 b가 b자리에 마이너스 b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b를 이렇게 넣겠지. 그럼 이렇게 체크를 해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 2a분의 b가 양수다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거 조심해야 되고, 이건 먼저 써주고 여기에서 체크해야 돼. 자, a가 이제 양수니까 이번에는 b가 양수겠지. A가 양수니까 b가 양수. 그 다음에 여기 잘 봐봐. 여기가 꼭 써. 좌표를 0, 마이너스 c잖아. 그러니까 그냥 y절편의 이름이 마이너스 c인 거야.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c라는 y절편의 이름이 음수라는 거지. 마이너스가 있어서가 아니고 여기가 밑에 있으니까. 그러니까 c가 양수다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지. 여기 진짜 함정 빠지면 안 돼. 여기 뿔마 나온다고. 자, 얘는 이 유형은 이렇게 해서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꼭지점 나오는 식 주고 이 A랑 P랑 Q의 범위 찾으라고 하는 거 있잖아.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꼭 꼭지점을 찍었다가 꼭 이렇게 빼서 하라고 하지. 얘가 지금 정직하게 P, Q라는 걸 줬으니까 P, Q 이렇게 해주고 얘 보면서 찾으면 돼. 자, 우선은 A는 그래프상 음수야. 그래프 생긴 거 보면은. 그 다음에 P는 양수지. 여기 이쪽에 있으니까 양수고 Q는 음수다 이렇게 해주면 너무 쉬운데 얘를 또 헷갈리게 바꿔서 낸다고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P, 마이너스 Q잖아. 자, 여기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P, 마이너스 Q가 되는 거야. 꼭지점이 이 생긴 게 마이너스 P, 마이너스 Q니까. 그럼 이 꼭지점을 이렇게 불러. 근데 이 X좌표가 이 마이너스 P라는 X좌표가 양수잖아. 마이너스 Q라는 Y좌표가 음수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꺾어가지고 마이너스를 곱해서 P가 음수다. 여기서 마이너스를 곱해서 Q가 양수다. 이렇게 해주고. 응? 그 다음에 A. 여기 보면 A도 아니지. 마이너스 A라는 이 계수가 지금 음수잖아. 이렇게. 그러니까 A가 양수다. 이렇게 꺼내야 되겠지.
이렇게 함정에 빠지지 말고 꼭 꼼꼼하게 제발 이렇게 체크해서 했으면 좋겠어. 내일 이거 틀리면 진짜 안 된다.